네, 뉴스오늘 화요일 일타 시사로 문을 열겠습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전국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여권 내 그야말로 문제적 인물로 떠오른 전광훈 목사 얘기부터 좀 해보죠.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후에 자신이 얼마나 많은 힘을 발휘했고 또 소위 일종의 지분이 있는지 뭐 김재원 수석 최고위원과의 행보로 과시하게 바빴고 국민의힘 지도부가 분명히 선을 긋자 결별을 선언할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전광훈 목사는 국민의힘 쪽에 내년 총선에서 이백 석 자신 있냐 물었더니 내가 도와주면 자신 있다고, 그렇다면 내가 창당을 미루고 당신들 버르장머리를 고쳐줄 것이라 말했다. 이런 얘기했는데요. 따져볼 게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전광훈 목사 뭐 결별설이 나왔는데 결별이 아니라 이 정도 뭐 포옹인 것 같고, 또 실제로 전 목사에게 떠나면 안 된다 붙잡은 보수의 인물이 과연 누군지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전광훈 목사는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광화문 집회를 했고, 지난번 당 경선대에서 김기현 대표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거기 나와서 연설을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서는 전광훈 목사를 손절할 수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전광훈 목사의 파워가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에 내년 총선을 위해서 붙들고 있는 것 아니에요.
예. 그 파워는 어디서 나올까요? 대체.
보수 극우 세력들이 소위 태극기 부대를 이끌고 있잖아요.
네네. 예.
그리고 교회의 신자 등도 물론 있겠지만은 보십시오.
음.
바른 말을 해서 어? 절대 종교와 정치는 손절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홍준표 시장을 김기현 대표는 상임고문에서 잘라버리고 오히려 전광훈 목사와 함께 가는 것으로 겨우 한다는 얘기가, 나 아니면은 당신들 내년 총선 안 된다.
네. <laughs> 예. 해초. 예. 음.
이런 협박과 공갈에 그 입 좀 다물어라.
네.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의 서열은 윤석열 대통령 일 위, 전광훈 목사가 이 위이기 때문에 <laughs> 김기현 대표는 삼 위에 불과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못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자, 이런 가운데 전광훈 목사 뭐 각종 구설에 오르고 있는데 했던 말들이 돈 좋아한다, 뭐 예수님이 재림하니까 돈을 안 갚아도 된다, 심지어는 병원 지어서 간호사들 짧은 치마 입히겠다, 뭐 이런 얘기들, 이 과연 목사라는 분이 성직자가 할 수 있는 말인가 의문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뭐 따른다고 해야 될까요? 왜 전 목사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분이 왜 이렇게 힘이 있는지 의문이에요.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저도 의문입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목사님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대신해 주는 거예요.
네네. 예.
신자들에게. 그런데 하나님 까불면 혼낸다.
음.
이런 반기독교적인 언사를 쓰면서 나는 돈 좋아한다? 또 병원 지으려고 하는데 그런 미투적인 말씀을 하셔도 그 좋아하는 거예요.
네.
왜? 네. 극우 세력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십시오. 아베 총리가 그렇게 저격으로 사망을 했고 기시다 총리가 엊그제 또 폭탄물을 던졌지 않습니까?
테러 위협이 있었죠.
예.
예.
이런 것들은 대개 극우 세력들이 하는 겁니다. 극우 세력 또는 극좌 세력이 항상 테러 이런 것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의 그런 톡 튀는 말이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는 매력으로 느껴서 따라오는 거죠. 얼마나 당원을 많이 가입시켰고 그분들이 단결돼 있으면 대통령 선거도 당대표 경선 때도 내년 총선 때도 그걸 빤히 알면서 버리지 못하겠어요.
음. 예.
자, 김재원 최고위원 징계한다는 거 아니에요? 홍준표 상임고문에서 잘라버리잖아요. 그 말이야 뭐 단체장이나 기관장은 상임고문 안 한다. 음. 할 때는 언제고 지금까지 지켜온 것은 뭐예요?
음. 지금까지 유지시켜놓고 이런 일 벌어지니까 해촉하고요.
그렇죠.
그죠?
예.
예. 지금 김기현 대표 표정에도 어떤 곤란함이 좀 읽히는 것 같은데, 뭐 황당무계하기 짝이 없고 우리 당을 뭘로 아, 알고 그런지 모르겠다 발끈했지만 진심은 뭘까요? 어쨌든 예전에도 뭐 태극기 집회로 나갔었고 김기현 대표도 좀 껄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상대하기 싫을까요?
아, 그렇죠. 일본의 극우 세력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막말을 하면은 다음에 중의원 혹은 참의원 선거에서 당선됩니다.
예. 예. 네.
그래 정치적 위기에 오는 일본의 극우 세력들이 혐한 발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김기, 김재원 대표도 경상북도에서 대구로 선거구를 옮겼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 정서를 대변하려고 그런 막말을 하지만은 우리 국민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한일 굴종 굴욕 외교에 대해서 또 예, 미국 정보기관의 도청에 대해서 민생경제에 대해서 지금 티케이도 다 심판해서 지지도가
예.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활용하려고 하는 김재원 최고위원도 문제가 있지만은 그만큼 전광훈 목사의 그 힘을 빌리면은 내가 당선될 수 있다.
음.
그런 표출 아니에요?
네. 일각에서는 뭐 전광훈 목사가 결별 선언을 보류한 지금이 오히려 손절해야 될 기회다, 타이밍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못해요, 그것은.
왜 못한다고 보세요?
국민의힘이 못한다니까요.
예.
그 파워가 엄청나고,
네. 일각에서는 그 파워라는 게 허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아니, 다 당선시켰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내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 때 삼, 사월에 경선을 한다고 하면은 그 표가 필요하거든요.
네. 예. 티케이 지금 말씀하셨는데 티케이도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티케이 대구 경북 정당 지지도를 보면, 어, 민주당이 상당히 많이 약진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지지도가 상당히 빠지고 있어요. 자, 정당 지지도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점 육까지 왔고요. 항상 오십 퍼센트 중반 정도가 이제 기본값인데 지금 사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대구 경북 지역에서 국민의힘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티케이에서 민심이 지금 요동친다, 국민의힘의 등을 돌리고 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빨간불이 들어온 건데 출구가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원장님?
글쎄요, 지난 사 년 전 총선이나 역대 총선에 보면은 총선 일 년 전에 국민 여론이 지금 여론조사가 그대로 반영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대개 그렇게 반영되고 있어요.
총선까지 그대로 간다 이 말씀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빨간불이 켜졌다. 상대적으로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엉망으로 하고 있는데도 민주당의 지지도가 올라가는 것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양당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국민의힘에서 빠지는 그 지지층이 중도로 간단 말이에요. 음. 또 민주당으로 와야 될 그 지지층도 중도로 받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야, 즉 국민의힘, 민주당 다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못 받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네. 두 당 다 모두 외면받고 있다.
그렇죠. 그것은 중도층이 지금 현재 지지정당 없는 그 중도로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예. 네, 네. 중도의 표심이 또 내년 총선에 상당히 중요해 보이네요.
그렇죠. 내년도에 누가 어떤 당이 중도 세력을 더 가져가느냐.
네. 예.
이건 앞으로 일 년간 어떤 정치를 해야 되는가.
예.
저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안철수 대표를 중심으로 하는 제삼 세력의 바람을 불러일으켰듯 어떤 중도를 표방하는 삼지대 정당이 또 파란을 일으킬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까?
당시 안철수 의원은 사실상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시대 정신에 맞는 젊은 지도자였어요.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역할을 했고 제삼 세력으로 성공을 했지만은 지금 현재는 그러한 인물이 음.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삼 세력도 우리나라 정치는 보면은 정당이 미국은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 정당 내에서 민주당 내에서 바이든이 공화당 내에서 트럼프가 탄생하는데 지금 우리는 항상 정치권이 누가 그 시대에 맞는 대통령 후보감이냐 이것으로 다 몰려가기 때문에 저는 중도 제삼 세력 오늘 또 뭐 김종인 위원장이 그러한 표시는 했지만은 그렇게 썩 성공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네. 음. 예.